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ORS, 그러니까 경구용 그 이제 탈수 교정 이제 제제 공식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.
거기 보면 어, 최 가장 최근 게 물 일 리터에 염화나트륨 이 그램,
음, 염화나트륨이라는 건 소금이죠?
소금이죠. 그다음 포도당 십삼 점 오 그램, 예, 예.
아, 십삼 점 오 그램.
그다음 염화칼륨 일 점 오 그램, 구연산 나트륨 이 점 구 그램.
음.
이렇게 하면은 우리 몸에 가장 이상적으로 탈수 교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이제 약국에도 이게 우리나라에도 일부 제품이 나와 있어요.
음.
그러면 보십시오. 이게 의학적으로 우리가 탈수, 정말 심한 탈수가 된 병적 탈수 때문에 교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경구로 드시는 물, 물 성분이에요.
음.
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제안한.
네.
다시 말해서 이런 성분이 포함되면 심한 탈수 교정에 도움이 된다는 거거든요.
음.
예, 예. 그래서 이것도 외국에 이제 그 이번에 저널들 찾아보니까 넓게 보면 이 오알에스도 이온 음료라고 포함을 시켜놨어요.
아.